먹으면
맛있었나?
알았어.
안녕하십니까, 잭입니다. 오늘은 맥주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맥주 리뷰는 딴 거 없고 이거 화이트 그리고 세인트 아처 인디아 에일 맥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에서 요즘 한국에 관련된 서류를 쓰고 있다 보니까 녹음을 하려고 해도 컨텐츠를 잘 생각을 못 하겠어요. 컨텐츠를 만들려고 해도 시간이 너무 걸려서 그냥 이렇게 저녁 먹는데 그냥 맥주 리뷰 한 번씩 하고, 미국에서 운전할 때 티켓, 벌금 티켓 절대 안 끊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인디아 beer 이거 세인트 아처 이거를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빠르게. 맥주 리뷰는 또 처음 해보네요. 원래 맥주를 엄청 좋아하는데 맥주 리뷰를 할 생각을 안 해봤어요. 뭐 사람들은 맥주 리뷰를 좋아하나? 잘 모르겠어요. 먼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첫 맛은 굉장히 강하고요. 이게 향이 에일 맥주의 특유의 향 있거든요. 이게 뭐 약간 과일 향이라고 하면 돼. 약간 과일에서 오렌지 향 날라말라한 그런 향. 근데 이게 IPA라고 써있잖아요. 여기에 이게 IPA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강해요. 강한데 맥주 독한 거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요. 저 같은 사람은 맛있어요. 맛있고 향이 일단 에일 향 그게 좀 나요. 이게. 이거부터 먹을 걸 그랬나? 이게 강하니까. 이건 치킨 너겟. 이거 저번에 제가 알디 40불치 샀나? 4만원 정도 되는 그걸로 장을 엄청 크게 봤잖아요. 이전에 동영상 가면 볼 수 있는데 거기에서 샀는 한 팩에 너겟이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3불 49인가 그래요. 처음 사보는 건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Not bad. 아, 괜찮은데 이거?
맛은
저희는 지금 여기 옆에는 애들이 저녁을 먹고 있고 저는 여기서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맥주가 시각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은 약간 맛있게 생겼어. 좀 세련되고. 이놈은 뭔가 동네 아저씨처럼 이렇게 뭔가 허허허 거리는 그런 맥주처럼 보이니까 안 독할 것 같지 않아요?
알았어.
맛있습니다.
네, 이거 건데.
네.
응.
이거는 토마토랑 계란이에요. 이걸 요즘은 주식으로 먹고 있어요. 왜냐면 무용하는 사람이니까 어느 정도 이게 좀 관리를 좀 해야 돼요. 몸이 좀 불었다 싶으면은 요걸로 먹고, 몸이 좀 안 불었다 싶으면 또 뭐 치킨이든 이런 맛있는 거 먹어도 되고요.
나 이제 밥 먹어봐.
제가 미국에 살면서 티켓을 있잖아요, 그거 과속 티켓, 뭐 신호 위반 티켓 이런 거 있잖아요.
봐봐.
이런 거 한번 당하면 기본이 아마 700불 이상 걸릴 거예요.
엄마,
신호 위반 900불 정도 걸리고, 과속도 뭐 10마일 이상으로 올라가면 돈이 막 펌핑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미국에서 운전을 할 때 절대 한 번도 안 걸려봤어요. 진짜 그 과속 티켓 신호 위반. 일단 미국에서 뭐 유학을 하거나 놀러 오면 과속 티켓을 많이 끊기는데 그거를 방지하는 방법이 있어요. 무조건 고속도로에서 70마일 이하로만 달리면 돼요. 그러니까 70마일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사실 저는 급할 때는 80마일 밟고 가거든요. 근데 80마일도 안 끊겨요. 하지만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주위 사람들이 80마일이라고 얘기하지만은 저는 70마일로 무조건 밟아요. 혹시나 위험하니까. 급하지 않는 이상 70마일 동안, 현재 지금 미국 이제 4년차 70마일 동안 고속도로를 그렇게 많이 돌아다녔고 차 두 번 바꿨거든요. 한 번 바꾸고 지금 두 번째 차인데 한 번도 안 끊겼어요. 끝! 꿀팁!
왜? 그냥 뭐 없어요 그거. 벌금 70마일.
맞노? 밥에.
믿어보세요. 4년 차라니까요. 차 매일 타고 다니는, 매일 막 베벌리힐스에 그 연습하러 그렇게 돌아다녀도 네버 네버, 절대 절대. 신호위반 팁? 그건 노란불에 안 가면 돼요. 그거 있잖아. 어색한 상황 나오잖아요. 막 가다가 이렇게 아 저기 노란불 바뀔라 가는데 그런 상황 있잖아. 그냥 노란불에서는 그냥 바로 바로 브레이크. 그리고 stop sign. Stop sign 무조건 1초에서 2초는 있어야 돼요. 미국 한국 사람 그 관광 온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스탑 사인에서 5초 있어야 된다고. 1, 2, 3. 극할 필요는 없고 3초도 필요 없고 2초. 1, 2, 딱 그때 극하면 끝이에요. 근데 미국 사람들은 1 하고 바로 가요. <laughs> 근데 우리는 미국 사람이 아니잖아요. 괜히 아시안들을 요놈들이 경찰들이 돈을 뜯어내려고 얘네들이 혈안이 돼 있다니까요. 어디 숨어 있다가 뿅 하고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미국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스탑 사인에 가면 1, 2, 2초, 2초면은 뭐 없습니다. 그리고 비보호 좌회전. 비보호 좌회전 아세요? 비보호 좌회전 이렇게 가다가 우리 한국은 좌회전 차선에 서 있으면 좌회전 그 깜빡이가 뿅 하고 튀어나오잖아요. 그럼 그때 우리는 좌회전을 하는데 여기는 없어요. 없어. 도시 특히 캘리포니아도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는데 거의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 Thomas.
초록색 불이 딱 들어왔죠. 그러면은 그 좌회전 차선 이 라인에서 웃긴 거는 이 라인이 이렇게 있으면 차가 요렇게 서 있어야 되는데 초록색 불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좌회전 하려고 이렇게 앞에 쭉 나와야 돼요.
Thomas 뺐어.
이게 처음에 운전을 하면 굉장히 부끄러워요. 이게 내가 왜 여기 나와 있어야 되나? 진짜 나와도 되나? 이렇게 하는데 괜찮아요. 나와서 그 반대편 차선에서 오잖아요. 그 차가 없으면 그냥 가도 되는데 일단 초록색 불에서는 반대편 차선이 오고 있으면 기다려요. 기다린 다음에 노란불로 딱 바뀌죠? 그때는 저 반대편 차선이 안 오잖아요. 그냥 그때 가면 돼요. 근데 반대편 차선에 차가 계속 올 경우 스탑 기다렸다가 그 다음 노란불 딱 바뀌면 그냥 가면 돼요. 근데 노란불이 바뀌었는데 불구하고 저놈들이 양심 없는 놈들이 막 이렇게 차들이 와요. 그럴 때는 그냥 당해야 돼요. 당하고 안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오면 막 이렇게 크락션 눌러요. 와 이렇게 막 손짓해요. 괜히 <laughs> 어차피 지나가면 안 볼 사이니까 <laughs> 여기서 기다렸다가 가면은 그냥 좌회전 하거나 띠띠띠띠 이렇게 그냥 그 사람한테 뭐 손짓으로 막 너 잘못했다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해서 가면 돼요. 근데 내가 라디오에서 듣기로는 노란불 때는 가도 되는데 빨간불 때는 절대 가면 안 된다고 들었어요. 근데 그게 사람 마음같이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냥 정말 한 0.2초 빨간불은 안 걸리는 것 같아요.
내가 읽어줄게. 읽어줘.
저는 그렇게 계속 갔어요.
For life. 이거 다 읽었어.
제가 LA로 출근을 LA 베벌리힐스 출근을 한 1년 동안 해본 결과 아직까지는 안 잡힌 것 같아요.
Care in business to help improve life.
그거 말고 더 많이 진짜 더 말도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내가 그거를 지금 이거 말을 얘기하면 썰을 풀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What?
안 돼.
안 했어, 누나?
이거 다 읽었어?
아니?
맛있어요. 이것도 와이프가 지금 양념을 그거 있잖아요.
Shoes to a child in need. One for one.
우리 한국 양념, 통닭 양념, 치킨 양념 그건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치킨 양념.
이거는 그거예요, 그거.
엄마,
양파 간장
내가 이거는 아예 패대니.
절였는 거. 제가 이거를 미국에서 미국 양파는 한국 양파보다 한 몇 배 강한 것 같아요.
엄마, 이거 뭐야?
굉장히 세요.
Rhyme P and me spell some rhyme word.
양파를 이렇게 양파 간장 먹고 나면은 그 다음날 냄새가 진짜 한 그 다음날 진짜 오후까지도 안 빠지거든요.
Me, me. Is a rhyme word.
그래서 이게 원래 이런가 하면서 맛은 진짜 맛있어요.
Look at me, I'm rhyme word like this, and this is a sight word.
근데 원래 이런가 하면서 그냥 했는데 냄새 안 나는 방법을 찾았어요.
But sight word can be like this.
그냥 여기 많은 사람도 알지 싶지만은 요거 절여 놓잖아요. 그러니까 한 하루 이틀 절여 놓잖아요.
Have a
그러면 냄새 안, 입에서 그 다음날 냄새 다 빠져요.
tongue and No.
꿀팁. 원래 이게 좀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것을 이 맥주를 빨리 먹고 이걸 빨리 또 리뷰를 얘기해줘야 되는데 이거 시간이 막 압박이
Like this. Like this. No.
저것도 따면 되지.
하네요.
보통 그렇게 하던데.
응?
저거 다 따. 다 따놓고.
다 따?
응.
오케이, 바로 땁니다. 그러면. <laughs> 맥주 웃기죠? 몰라 왜 이렇게 나온지 모르겠지만. 짜잔! 이거는 이렇게 그냥 마시기에는 좀 웃기니까 제가 이렇게 잔을 가지고 왔어요. 이건 무슨 잔이냐면
해리포터.
해리포터 그 그리핀도르 그거 잔이거든요. 이게 이베이에서 경매를 10불인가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살짝 경매를 올렸다가 12불에 제가 경매에 낙찰됐어요. 그래서 받았는데 퀄리티가 경매했는 거지 거기서 퀄리티가 이거 무슨 퀄리티, 이거 비주얼 어때요?
경매했는 거야?
기분이 꼭 그때 해리포터에서 걔들은 물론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술을 못 마시겠지만 뭔가 그 나라 그 시대에 가서 이렇게 마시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게 해줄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샀죠. 이거 보세요. 옆에 이거를 정말 싸게 주고 산 것 같아요. 이게 이 제품을 제가 다른 곳에 새 제품을 사려고, 이것도 새 제품이지만 경매 말고 새 제품을 사려고 찾아봤는데 없어요.
다 먹었어.
없어.
아니,
이거 보면은 문양들이 다 정말 정성스럽게, 이거는 제가 한국 가져갈 거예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할랬어. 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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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한국 느낌으로는 한국 느낌 화이트 카스 맛이 좀 나는데 약간 느낌이 조금 더 진해요. 우리 한국 그 카스랑 화이트는 그냥 뭐 물 마시는 기분인 것 같은데 요거는 향이 조금 더 진한.
귀 일로 와. 일로, 일로. 머리에 다 뿌리 다 묻었어.
네, 약간 담백하고 조금 한국 맥주가 그리울 땐 이걸 사면 되겠네요.
이건 여기 앉아.
이거 안 돼.
어차피 이거는 굉장히 싸니까. 이건 약간 여성들하고 뭐 알코올 도수가 높지 않은
너무
Excuse me.
그런 것들을, 그런 상품을 먹고 싶을 때는 요거 먹는 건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
와, 갑자기 한국에서 먹는 그런 기분인데, 아, 막 소리, 아까 이거 먹을 때는 소리가 그렇게 안 나는데 이거는 딱
그거 안 맞아.
Thank you.
먹으니까. <laughs> 근데 이게 유튜브를 하다 보면은 제가 남의 그 유명한 사람들 채널을 봐도
유랑아, plus minus. 안 했지 오늘. 3 page 쉽게.
그 사람이 정말 똑똑한 얘기를 하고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얘기를 하면 이게 채널을 많이 보게 되는데, 보통 대다수가 사람이 어떠냐면 그 유튜버 채널을 볼 때 재미없으면 바로 끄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그 영상을 길게 안 만들고 싶어요. 왜냐면 어차피 사람이 안 볼 것 같으니까. 왜냐면은 사람들은 자극적이고 뭔가 펀한 거, 웃긴 거, 뭐 그런 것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저는 그렇게 그 사람들처럼 막 웃기고 싶고 극한 게 없으니까 이런 리뷰도 그냥 짤막짤막하게 하고 싶어요. 근데 제가 또 한번 시작하면 말이 많으니까 오늘은 하여튼 요까지만 리뷰를 하고, 이거는 이제 뭐 저는 계속 먹을 거고요. 근데 여기 맥주가 여기 라이트 요거 밀러에서 나오는 거, 요거 라이트 beer, 요거는 일단 별 5개에서
엄마 이거 빨래. 그냥 없어.
2.5. 요거는 IPA 좋아하시는 사람이라면 별 3.5.
어딨어?
어떻게 따지면 요 맥주들이 그렇게 완벽하진 않아요. 여기 알코올은 4.2, 여기는 7.
어딨어?
그러니까 센 거 좋아하시면 요거 한번 먹어보시고, 이건 트레이더조 그리고 타겟 이런 데에서 잘 팔고요. 요거는 뭐 아무 때나 가도 다 팔아요. 여기는 미국 전 어디 가서도. 그러니까 별로 안 센 거 좋아하시면 별, 아까 내가 별 몇 개라 했지?
별 2.5. 요거는 별 3.5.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구독, 좋아요는 뭐 안 바라겠지만은 뭐 자주 놀러 오세요, 저희 채널에. 감사합니다.